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미래 모빌리티 시장의 핵심 기업 LG이노텍의 주가 흐름과 앞으로의 전망을 쉽고 확실하게 정리해드릴게요. 1. LG이노텍, 지금 뭐하는 회사냐? LG이노텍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아이폰 카메라 모듈 맞죠? 실제로 회사 매출의 대부분이 이 광학솔루션 사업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LG이노텍이 굉장히 큰 변화를 시도 중이에요. 바로 전장 사업, 즉 자동차 부품으로 강하게 방향을 틀고 있습니다. 자율주행차 시대의 핵심 기술인 라이다, 차키를 없애는 초정밀 디지털키, 그리고 첨단 차량용 조명 모듈까지 LG이노텍이 미래 자동차 핵심 부품을 풀세트로 준비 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2. 그런데 주가는 왜 요즘 약할까? 단기적으로는 몇 가지 부담이 있어요. 첫째, 스마트폰 시장 둔화로 카메라 모듈 실적이 약한 점. 둘째, 전장 사업은 매출은 늘지만 초기에는 적자가 나는 구조. 셋째, 기판 쪽 공급 과잉으로 수익성이 눌리고 있다는 점. 그래서 지금 주가가 바로 튀어오르기보다는 조금 숨 고르게 하는 흐름이 나올 수 있어요. 3. 그럼 미래 전망은? 완전 달라진다. 중요한 건 앞으로입니다. LG이노텍이 목표로 하는 건 모빌리티 토탈 솔루션 기업, 즉 자동차에 들어가는 센서 통신 제어를 모두 공급하는 회사로 변신하는 거예요. 특히 정밀도 10cm급 차세대 디지털키, 미국 Aeva와 함께 추진 중인 라이다 센서, CES에서 혁신상을 받은 넥슬라이드 조명 기술, 이 세 가지가 앞으로 LG이노텍의 성장 동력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전장 부품 수주 잔고가 급증하고 있어요. 이게 주가에는 앞으로 강력한 모멘텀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4. 결론, 지금은 전환기. 정리하면 단기 실적은 아쉽지만 중장기 성장성은 매우 크다. 특히 전장 사업이 본격적으로 실적에 기여하는 순간 LG이노텍은 완전히 다른 기업으로 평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분석으로 돌아올게요.